안녕하세요, 웅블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덱은 육메이지 리븐덱입니다. 요즘은 잘 안보여서 잊혀져가는 덱인데요. 하지만 모두가 티어 덱을 할 때 깜짝 등장으로 써먹을 만한 덱입니다. 지금 다들 사이버, 전투기계 같은 두세 명 겹쳐도 좋은 덱만 하고 계실 텐데요. 아무리 좋은 덱도 겹쳐버리면 칠 등, 팔 등 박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다양한 덱을 연습하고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가는 스킬이 많이 필요합니다. 물론 저도 잘 안돼요. 마지막 영상이 마스터 간 영상인데 지금 다이아 일에 서식 중이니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보여드릴 육메이지 리븐덱에 대한 한 줄 평을 말씀드리면 제발 리븐 하나만 주세요 입니다. 이 덱은 칠 레벨에 완성되는데 칠 레벨에 바닥까지 긁어서 리븐이 이성이 안되면 정말 답도 없는 덱이긴 합니다. 그치만 리븐만 떠주면 유튜브에 리븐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러 가고 싶을 만큼 값어치를 톡톡히 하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 하나 같이 보면서 리븐 뽕맛을 같이 느껴보아요. 자, 일단 우주는 두 개의 별이네요. 요즘 전 무조건 장갑 집어요. 장갑이 좋아요. 나이스. 조이의 장갑이라 갑바. 아, 사실 두 개의 별은 저도 승률이 잘 안 나와요. 요즘 여러분들도 되게 많이 힘들어 하는데 한번 일단 나오는 대로 해볼게요. 이거는 어, 레오나 상점에 피오라 있고, 요러면 사이버 쪽도 같이 보고 메이지도 한번 같이 볼게요. 아리 트페 붙었고, 요거는 아리 올리는 게 낫죠? 음, 야스오. 검사 쪽? 검사 쪽도 한번 같이 볼게요. 이거 초반에는 다 같이 봐야 돼요. 어쨌든 덱이 겹치지 않게 플레이하는 게 중요해서 일단 이렇게 집어넣고 볼게요. 이걸 지네. 베인이 있어 벌써? 피오라 붙었고, 이거 싸움꾼도 사줄게요. 싸움꾼 요즘 사싸움꾼도 너무 좋아서 일단 사놓고, 요거는 피오라 올리고, 아, 이걸, 어, 이건 저 사람을 지려고 한 거라서 이겨주고, <clears throat> 음, 이거 선봉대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필요 없는 거 다 팔아주고 노틸러스 올릴게요.
넌 이름이 뭐니?
레벨업하고 노틸러스. 아, 이거 쓸지도 그냥 줄까? 이거 메이지 쪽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아리 주자. 요런 버티겠지. 그렇지. 아, 이거 이자 보고 싶긴 하네. 안 되니까 사줄게요. 아리페어 좋고, 이거 노틸보다는 제이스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난 별을 수호할 거야.
노틸 팔자. 질 수도 있어서. 진짜 진다고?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아빠, 수은의 덤불조끼 아니면 가엔? 음, 애니를 집는 게 낫겠죠, 이거는?
내 곰인형 키보.
이즈 페어가 나오냐, 여기서. 일단 애니랑 조이 넣어서 사 메이지 받아볼게요. 아, 지네. 센 줄 알았는데. 이지 살게요, 이거. 이자 깨더라도 사서 이성 붙으면 쓸 것 같거든요? 사 메이지니까 한번 넣어보자. 구석에 수은 넣고 필요없는 거 팔아줄게요. 지는 게 맞지, 이거는. 너무 약해. 아리가 붙었네.
진짜 귀여운 거 보여줄까?
이거 너무 약해서 엎치고 싶거든요. 피관리하려고. 엎치고 뭐가 들어가야 좋지? 얘가 맞나? 오십팔 퍼센트. 아, 그래도 지네. 모렐로 갖고 싶은데 다 팔려서 요건 리븐 집어올게요. 아, 나이스. 리븐 들어가자, 이거. 이지 빼고. 리븐 덤불조끼 그냥 쓰는 게 저격수랑 사이버가 지금 되게 많거든요? 그럼 덤불조끼 있으면 잘 버텨요.
하다간 타버리고
상황에 따라 템 주시면 돼요. 원래 수은을 주시는 분도 있고, 이게 두 개의 별이라서 그렇지 세 개의 별이면 라바돈에 수은에 가엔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난 조이야.
이거 안 죽죠? 덤불조끼라서 이기는 거예요, 이거는. 불쌍하다 좀. 이건 돈이 애매해서 업보다는 한번 reroll 한번 쳐볼게요. 아, 안 뜨네. 애니? 좋아.
자꾸 까불면 떼찌할
돈 나올 거라 생각하고 돌린 거예요. 조이 붙었고 필요없는 거 팔아주고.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라.
왜 나 오메이지지? 하나 뭐지? 요건 힘의 성배도 줄게요. 뭐 딱히 쓸데가 없을 것 같아서 다른 건. 그렇지, 사이버 안되지. 빅토르 좋아요. 이거 엎치자. 음, 육메이지. 이러면, 이러면 일단 덱은 완성이거든요? 근데 리븐이 이성이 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일성은 생각보다 약해서 저 금방 터지죠. 저렇게. 이거 이길 수 있나? 아, 졌네. 나리가 밥값은 했다. 아, 이거 일단은 메카를 넣는 게 낫나? 리븐 너무 안 나오면 메카 넣을 생각도 할게요, 이거는. 아, 이게 안 붙네. 바로 샀는데. 아직 괜찮아요. 피가 오십구라서. 뒤집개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근데 이거 두 개의 별이라 뒤집개 들어갈 자리 없거든요? 쓸지 가져오는 게 맞아요. 연운이나. 음... 리븐 안 나오나? 신드라, 조이. 칠 렙 완성이라 리븐 나올 때까지 돌려볼게요. 피즈? 아, 이거 메카로 가보자.
준비됐어.
리븐 지금 너무 약하니까. 어, 그래도 이기네.
해버리고 말지.
이거 음, 엎칠 수 있고, 엎쳐서 메카 넣어볼게요. 육메이지 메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 이거 뭐야. 트페 왜 뺐어? 어, 세죠?
여자애한테 맞다니.
팔 렙이니까 리븐 나올 거야. 그쵸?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아, 피즈가 뜨네. 피즈 사주자. 페어니까.
준비됐어.
곡구 구인수? 아리가 붙네?
난 너를 수호할 거야.
이거 아리템 빼서 빅토르 줄게요. 그게 더 세거든요? 아직 일성이긴 한데 빅토르가 미래를 보자, 미래를. 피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건 그냥 리븐 넣어주고 시공간도 있으니까. 아, 왜 이렇게 세. 나이스 애니. 어, 이거 설마 이게 나? 회피 두 개, 회피 두 개인데 회피 두 개? 회피 뜨는 것 봐. 개빡치겠다 진짜. 나이스. 어, 신드라 좋구요. 조이는 삼성 보지 말자. 일 코스트라 잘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나이스. 리븐 나이스. 일성인데 그래도 덤불조끼 있어서 잘 버티죠. 사이버는 에이디라서. 야, 이거하고는 좀 너무했다 징크스에. 요거 구인수 먹자. 구인수 하나 있잖아요. 이거 제라스 한번 찾아볼게요. 이구인수면 제라스 진짜 밥값 하거든요. 리븐 하나만 줘라. 리븐. 리븐. 아, 리븐이 안 나와. 빅토르. 어? 근데 안 샀네 저거. <laughs> 리븐 나왔다. 요러면 이제 안 지거든요? 이거 피즈 일단 주고 제라스 나오면 피즈 갈아줄게요. 나이스. 이거 리븐이 끌려갔으면 졌겠다. 그렇지. 이거 어때요? 질 것 같아요? 그냥 이깁니다. 리븐. 세요. 빵. 나이스. 이게 리븐 덱이지. 사이버네틱 이제 상대가 안 돼요. 리븐 갑자기 두 개 준다고? 아깐 더럽게 안 주더니 씨. 니콘가? 아, 까비. 니코? 아, 뭐 돈만 줘. 뭐 나쁘진 않아요. 구렙 가서 제라스 찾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건 신드라 줄게요. 그렇지. 빅터는 한 번 긁고 갔으면 됐어. 오케이. 피즈도 좋아. 리븐 안 죽죠? 다 버텨요 앞에서 혼자. 나이스. 피즈가 딜량 일 등이네. 이거 피즈 덱인가? 아, 이 무슨 서풍이 두 개야. 선 넘네. 아, 이거 서풍 때문에 졌다 솔직히. 아, 사실 솔 넣는 게 좋긴 하거든요 피즈보다는. 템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피즈로 갈게요. 솔 안 사고. 아, 이게 리븐이 끌려?
아, 나이스 빅토르. 이러면 이겼죠? 이거 지금 말 안되지. 들어가시고요. 어, 이거 정손밖에 안 보이는데? 정손 먹어서 두 개 줄게요, 이거. 나이스 리븐. 아, 이러면 구렙 말고 찾자. 리븐 삼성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빅토르나?
망자들의 전설이다.
이렇게 이성이 두 개가 붙으면 찾아주는 거 나쁘지 않아요. 세 마리만 찾으면 되기 때문에. 아, 근데 하나도 안 나오냐? 빅토르? 빅토르가 잘 나오네. 리븐 좋았어. 두 개만 찾으면 되죠? 여기, 어, 나이스 빅토르. 여기까지 할게요. 서풍을 왜 빅토르한테 걸었어? 아, 이거 진짜 피즈가 너무 잘하는데? 피즈덱인가? 아, 이거 지네. 리븐 찾읍시다, 이거. 리븐. 아, 나이스. 리븐 삼성이라니. 처음 찍어봐요. 리븐 아까 제가 못 이겼죠? 네, 리븐 삼성이에요, 저. 오케이. 빵. 뭐 아무리 시공간 붕괴해도 안 되죠, 리븐한테. 아, 이제 일 대일이네. 저분이네. 아까 걔 졌던 투서풍. 구, 구인수 몇 개야 지금. 빅토르 찾자. 안 나오나? 아유, 끝났네. 못 찾겠다. 어차피 일 대일이고 한판 승부거든요? 빅토르 뭐 저거. 요거는 아리 줄게요, 그냥. 이러면 서풍만 피하자. 서풍 두 개였지, 이 사람. 아직 안 노리는데 백 퍼센트 올라올 거예요, 리븐 노리러. 피즈랑 바꿔주면 올라왔죠, 오공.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무조건 이기지. 베인 죽었고. 오 대일? 리븐한테는 안 타지. 리븐 한타 잘하거든. 들어가시고요.
자, 이렇게 리븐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요즘에 제가 컨디션도 안 좋고 그냥 되는 대로 가는 대로 덱 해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